K는 마이너스 사 엑스 더하기 십육이니까 오 엑스는 십육 빼기 K에서 X는 오분의 십육 빼기 K야. X좌표가. 그럼 Y좌표는 뭐야? 여기다 대입하니까 마이너스 사 곱하기 오분의 십육 빼기 K 더하기 십육 해서 오분의 사 케이 빼기 육십사 더하기 오분의 팔십이면 오분의 사 케이 플러스 십육이지. 그치? 맞지? 그럼 요 삼각형, 요 빨간 삼각형의 넓이 구하려면 있잖아. 밑변이 사에서 빼기 되니까 사 플러스 K가 되고, 높이는 이 점의 Y좌표만 가지고 오면 되지. 그러니까 Y좌표 요거 갖고 오는 요거. 예? 그래서 오분의 사 케이 플러스 십육, 요게 사라고. 그럼 잘 봐. 이분의 일에 K 더하기 사에 이거 오분의 사로 묶으면 또 K 더하기 사가 사지. 그럼 사, 사 약분하고 이, 오, 십 곱해버리면 K 플러스 사의 제곱이 십이지. 그래서 K 플러스 사는 풀마 루트 십이니까 K는 마이너스 풀마 루트 십인데 K가 양이야 음이야? K가 양이야 음이야? 양이야 음이야? K가 양이야 음이야?
음, 음,
음이지. 마이너스 K가 영과 삼 사이거든요. 그럼 마이너스 더하기 루트 십이겠어요? 마이너스 빼기 루트 십이겠어요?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K가 영과 삼 사이라고 이 새끼야. K가 마이너스 삼과 영 사이라니까. 마이너스 삼하고 영 사이인데 이거면은 마이너스 삼보다 훨씬 더 작잖아. 이거 뭐여야 돼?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이게 답이겠지 이게. 오케이? 쉽지 않지. 잘 물어봤어 어려운 거. 근데 이해가 됐니? 됐니? 진짜?
약간 혼자 풀면 절대 못 풀 것 같아.
그래서 지금 설명을 해드렸잖아요.
딱 들었을 때는
진짜로 몸뚱이가 좀 커졌네, 팔뚝이랑. 왜 하는 거야?
네?
운동 왜 하는 거냐고.
스트레스.
스트레스.
네.
나중에 최고, 최대로 뭐 바꾼다 뭐 이런 얘기 하려고? 아 진짜?
네.
그래서 수학을 등한시하는 거예요?
네? 아니, 열심히 하는데 머리가 더 힘들어.
됐어? 교점을 다 구해서 풀어야 돼. 알았어? 네? 쉽지 않다고요. 다음 사십오 번. 지운다. 다음 그림과 같이 세 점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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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사, 삼, B, 마이너스 이, 육을 꼭점으로 하는 삼각형 오에이비가 있는데 두 점에서 내린 수선의 교점이니까 우린 이 점을 수심이라고 합니다. 수심. 세 수선의 교점이니까 수심이라고 한다고. 아까 이 두 개는 별표를 다 쳐라. 안 되겠다. 사십이, 사십이. 그때 이 오에이피의 넓이를 구하래. 그러니까 P 수심을 구하는 거야. 잘 들어. 원점을 지나는 직선이고요. 이 직선의 수직이에요. 그죠? 그럼 요건 기울기가 뭐야? 사 플러스 일분의 삼 빼기 육이니까 육분의 마삼에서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지. 그럼 요건 기울기가 뭐가 돼야 돼? 이지. 그러니까 요 직선은 y는 이엑스야. 오케이? 또 얘랑 얘랑 수직이지. 그럼 요건 기울기가 어떻게 돼? 마이너스 삼이지. 그러니까 얘는 몇이 돼야 돼? 그치, 기울기가 삼분의 일이야. 그러니까 요렇게 지나니까 y 빼기 삼은 삼분의 일 x 빼기 사 이렇게 되지. 그러니까 y는 삼분의 일 x 빼기 삼분의 사 더하기 삼이죠. 그래서 y는 삼분의 일 x 더하기 삼분의 오예요. 그럼 직방 다 구했어, 안 구했어? 그러니까 요거 둘에 뭐 하면 돼?
연립. 연립. 그래서 이엑스는 삼분의 일 엑스 더하기 삼분의 오에서 삼을 곱하면 육 엑스는 x 더하기 오, 오 엑스는 오, x는 일, y는 이. 그래서 이게 p야. 근데 이걸로 끝이 아니지. 그지? P가 이, 일인 거죠? 일, 이. 그럼 넓이는 사선 영, 영, 사, 삼, 일, 이, 다시 영, 영. 곱하고 곱하고 곱하니까 팔 빼기 삼에서 이분의 오지. 네? 알겠어요? 됐어요? 스텝 쓰리도 해줄게. 좋다. 네 개 중에 두 개면 오십 퍼센트잖아. 근데 시간이 풀어주지 마. 그냥 차라리 공부할 시간 줘. 스텝 쓰리 하나를 풀어드려요. 공부할 시간을 드려요.
말을 해. 자빠져 자는 건 안 돼.
뭐요?
공부해. 네. 노트도 들고 와.
저 화장실.
네.